나는 미끼를 던진 거고 너는 그 미끼. 아니야, 왜 나 어떻게 알았어?
아, 까비 뺀다.
맞다.
여보십니까?
마뫄님
게스트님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춘향님 안녕하세요.
아유, 반갑습니다.
탬탬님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오늘 힐링 받을 준비하고 오셨나요?
아니, 지훈님 목소리 같은 장매.
아 근데 저 오늘 힐링 받으려고 한 건데 탬탬님 때문에 좀 아침부터 기분이 별로 안 좋아서.
네? 아니, 그 주무실까봐 전화드린 게. <laughs>
질척거리지 마세요. 오늘 그래서 저희 몇 시간이나 할 수 있어요?
그거는 즐기면서 적당히 하면 됩니다.
응.
제가 게스트고 저 힐링하러 온 거니까 제가 힐링 다 할 때까지는 퇴근 못 하는 거 맞죠?
예예.
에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저 요즘에 이틀 동안 총 3시간 자면서 살고 있는데, 자 오늘 1시간 반 잤으니까 오늘 1시간 반 잔다는 마인드로 월요일까지 한번 가봅시다.
네?
근데 왜 큐 안 돌려요?
아 저희도 시작하기에 앞서서 들어야 될 말이 있어 가지고.
아 근데 큐 돌리면서 하면 안 될까요? 저 시간 아까운데.
아 이렇게까지 빨리 게임을 하고 싶어 하는 사람은 처음인데 기대하셨나 봐요.
나도
저 서포트 나왔으니까 일단 이렐리아 서포터로 스타트 한번 끊어볼게요.
네?
와, 이렐리아 서버?
아니 왜 하필 내가 원딜 갈 사람?
하필 마가.
오케이! 그러면은 제가 야스오 서포트 해드릴게요. 아 야스오란다. 알리 서포트 해드릴게요.
오.
와, 마음이 덜컹했네.
나도 깜짝 놀랐네.
알리면 캐틀을 해야겠군.
아이 뭘 하시던 뭐 저기 야스오를 들고 오셔도 호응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
아, 호응은 제가 합니다.
음.
게스트님.
다 대가리 찍어드릴게요 바로.
최근 전적 징크스 10연승 했습니다.
네. 근데 왜 케이틀린 하면서 그런 얘기 하시는 거예요?
징크스?
저는 지금 이런 사람 되게 싫어해요. 팀의 효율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그냥 럭스 이뻐서 하는 사람.
아니에요. 저 효율 따지면서 하는 건데? 와, 카타리나 암살당했다.
눈물이 나.
뭐야 즐겨 어떻게 해야 풀피임 카타?
내 말이, 내 말이, 말이.
럭스 선pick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? 에이.
에이, 선픽 해야지. 비붕수 기죽지 마.
근데 못 침.
절대 기죽지 마.
기는 안 죽었고 그냥 죽어버리면 어떡해요?
신야, 저희 오늘 진우님 각오는 안 듣나요?
저희 다음 판 큐 돌려야 되는데 사람도 어디감?
나
오늘 너무 바쁘셔서 이야기를 못 나누겠어.
제한 시간 걸려서도 한 판이라도 더 해야 돼요 저희.
아니면 다음에 또 한번 보시면 안 되나요?
그죠?
2회차도 해요 여기?
그때 10 시간씩 달려드릴게.
응, 응.
그때는 연차 쓰고 와야겠는데?
<laughs>
누구 나갔는데? 충격받았는데? 뭐지?
그러면 여유로우니까 지금이라도 이야기를 들어보죠. 힐링캠프 처음에 들었을 때 기분이 어떠셨나요?
아 근데 이거 그러면은 오늘 가고 한마디만 해도 될까요? 그 약속 있으신 분 갔다가 언제 오실지 모르겠는데 그분 돌아와서도 그냥 큐 돌리고 있죠?
네.
네?
지금 우리 아직은 시작하기 전에 가장 잘할 것 같은 사람 뽑기.
어?
저 방금 bottom에서 봤는데 그나마 저희 bottom 원딜이 제일 사람인 것 같던데요?
네.
일단 럭스 선pick이 제일 문제예요.
네.
지금 가장 비호감이 삐부님이다.
럭스
비호감.
연민이다.
선pick해요. 차라리 아리 했으면 카타리나가 돌지라도 못했을 텐데.
<laughs>
이씨, 제이스. 야, 진짜 웃기지 마라, 제이스. 진짜 너 죽고 싶어?
죽고 싶냐고!
너무 진짜 나이스.
자식이.
마마님 top spell 빠진 거 있어요?
째요?
네.
전멸?
아, 풀 빠졌어요?
인연이 많아도 안 되네. 아니.
아마도?
오, 나이스. 까비.
아까비! 어? 헤카림이 다시 온다라? 저도 가는 중? 안돼, 내가 왔어! 안돼, 조금만 더!
다 잡나?
잡아줄게!
제이스도
이제 미안.
아!
까비.
너무 아깝다. 그래도 좋아요.
간 듯? 물어보실래요?
앙! 나이스! 너무 좋고.
오, 우두루.
Nice!
나이스!
Good job!
나이스.
오, 이번 판 여기까지 말하겠습니다.
어우.
<laughs> 휴, 큰일 날 뻔.
<laughs>
<laughs> 역시 고독한 top의 싸움.
나는 미끼를 던진 거고. 너는 그 미끼, 아야! 왜, 나 어떻게 알았어?
아, 까비 뺀다.
아야!
<laughs> 아픈데 아픈데?
아야, 뭐 죽어!
미끼 맞아?
나 어떻게 알았지, 이거?
너무 든든해. 조심해, 조심해. 맞추, 잡겠는데?
나이스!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.
내가 달달해!
잘하고 잘하고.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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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.
야.
티모 아래로 한 번만 내려와 주실래요?
잡혀.
오케이.
오, 느낌 좋은디.
그 단어.
<laughs> 이제 곧 점내 죽는다. 점내 수고했어.
안돼.
이거 용 쪽 시야 좀 셋이서 내려가면서 시야 좀 따주세요. 용 바로 치면 돼. 용 치젠 그냥.
용 바로 쳐도 됨 혹시 나한테 말하는 건가?
예. 그냥 전령 버리고 용이나 챙겨야겠다. 나 아까처럼 아끼다가 못 풀 것 같아 이거.
뭔가
쟤네 오나?
냄새를 맡았나?
아싸요.
오, 우치이니씨.
안 되거든.
와! 나이스!
안
와,
그렇지!
되거든.
미쳤다. 우리 한타 너무 잘했고.
와.
이거 제이스 라인 한번 밀러 가니까 같이 가서 그냥 저거 대가리 따죠.
오케이. 키키키 키키키 키키 제이스 키키.
<laughs>
이것이 마추 포춘. 아니지. 마추픽추.
와치포츠 아닌데요? <laughs>
그건 내 잔상이야.
예.
<laughs> 그건 내 잔상이야.
자체가 돼버린 건 아니에요?
<laughs>
와, 나이스! 이걸 뺏었고.
나이스!
미쳤는데?
호호라!
나이스.
나이스. 와, 세라 너무
아니, 세라핀이 다
쌍둥이 밀리는
잘했고.
맞았어.
중!
했어.
하지마! 티모 때리지마!
<laughs>
누구세요? 방금 누구세요?
저 녀석 실명이라고!
방금 누구세요?
방금 다른 사람이 온 것 같은데 누구세요?
아, 잠깐만, 오늘 뭐야? 아니, 이러다가 투팀.
진짜로! 나 유미랑 처음 만나봐!
<laughs> 잘해.
와!
야, 근데 이러다가 진짜 진우 기록 깨는 거 아니야?
술 돌려!
다음에 맞아.
음.
이겼다!
나이스! 아, 좋은 막판이었다 그래도.
끝나서 막판 이겼다.
음.
그러면 일단 진우님 아쉽지만 이렇게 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
음.
마지막 시간이 정해져 있어가지고.
마인크래프트 하러 가야지.
<laughs> 힐링캠프 소감을 말씀해 주셔야 되거든요.
와.
음.
맞아요.
마인크래프트 하러 가야지.
소감이 확실히. 그러면은 이제 진우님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는 사람 한 명 뽑으시고요.
감동이다.
가장 잘하는 것 같은 사람이요? 저 마마님이요.
아, 그래요?
어?
오.
아니 지금 팀
아니, 어째서?
그럼 마지막이니까 순위를 딱딱 정해주세요.
에이스.
1위가 마마님이고 2위는 진짜 박빙인데 탱커하는 춘향님이고 3위는 진짜 진짜 박빙인데. 아니 왜냐면은 아까 선픽 럭스 받고 카타한테 사지 찍힌 럭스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는 나서스 후픽으로 티모 뽑고 나서스한테 사지 찍힌 티모가 있어서.
그러 그거는
근데 그래도 나서스 판은 이겼으니까 3등 탬탬님 해드리고 4등
아 역시.
아예.
아,
삐부님
아
오,
하겠습니다.
이럴 수가.
알겠습니다.
아예.
진우님 잘하는데 랭을 안 올린다 아닙니까?
제가요? 진짜요?
응.
올리고 싶으면 힐링캠프에 다시 또 연락해주세요.
아니 마저 게임 하자니까요. 왜 퇴근하세요?
삐부가 빨리 가야 되니까 다음 추천할 사람을 일단 듣고
저 또 추천하면 안 돼요? 저 또 하고 싶은데. 그러면은 저번에 준석이가 희망하던데 준석이 하고 그 다음에 제 차례 언제
이걸
어머.
돌아와요?
응?
일단 오늘 힐링캠프는 여기서 마무리하고
저 마복맨님은 추천할 수 없나요?
그분은 살짝 곤란할 것 같아요. 마이크를 쓰지 않으면
아, 그건 요즘 마이크 써요.
아 안 쓰시는 건가?
아 그럼 닉네임을 바꿔오시면. <laughs>
마인맨으로 바꿔올게요 제가. 마이크 있음맨.
근데 이렇게 힐링 캠프를 정말 진심으로 즐겁게 즐기는 사람 처음이라 살짝 눈물 날지도.
응.
<laughs> 진짜로.
그러면 삐부가 좋아하는 김진우 파이팅하고 저희 힐링캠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어 네.
수고하셨습니다. 김진우!
파이팅!
화이팅!
화이팅!
와!
와.
저 이제 마인크래프트 하러 가도 될까요?
아 예예.
안녕하세요.
네, 다들
네, 재밌게 하세요.
아유 다들
고생하셨어요.
네, 고생, 고생.
고생하셨습니다. 음.